안녕하세요. 김뚱땡입니다. 오늘 아들에게 오늘부터 본격적인 문법 수업을 시작합니다. 현재 완료 간단하게 개념을 좀 살펴볼게요. 현재 완료가 뭐죠?
현재 완료는 과거부터 현재까지의 관련 있는 시제.
네. 그렇죠. 과거의 한 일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는 걸 말해요. 현재 완료의 형태는 사실 좀 암기해놔야 되거든요. 한번 외워볼까요? Have, has,
Have, has,
pp.
아, have, has, pp.
의 위쪽에 나와 있어요. 자, 부정문 할 때는 뭐라고 해요?
부정문 할 때는 hasn't, haven't, pp.
음. 그렇죠. Haven't, hasn't, pp. 의문문 할 때는 have, has, 주어 pp, yes 주어 have, has, no 주어 haven't, hasn't 이렇게 답하는 거예요.
네.
자, 이따, 이따가 경악할 만한 일이 벌어집니다. 이걸 다 빈칸으로 만든 걸로 테스트합니다. 지금 바로 외우셔야 되고요. 현재 완료의 용법은 뭐가 있어요? 용법. 완료, 경험, 계속, 결과가 있죠?
네.
<laughs> 시험 본다고 말 안 했다가 시험 보니까 이거 흔들리면 안 돼, 카메라가. 자, 완료에 쓰이는 부사 네 개 지금 외울게요. 뭐 있어요, 완료? Just,
Uh, just, already, yet, now.
그렇죠. 자, 완료는 과거에 한 일을 지금 끝냈을 때 하는 말이에요. 뭐가 있어? Just, already, yet, now. 외웠어요?
네.
자, 안, 안 보고 한번 해볼게요. 완료에 쓰이는 부사?
Just, already, yet, now.
오, 안 보고 아주 잘했어요. 경험은 뭐가 있어요? Ever, never.
Ever, never, before, often, once, twice, three times, many times, has, haven't, been to.
그렇죠. Have, has, been to. Have, has, been to는 뭐야? 뭐뭐에 가본 적이 있다. 맞아요?
네.
오케이. 경험에 쓰이는 게 몇 개예요? 하나, ever, never, before, often, once, twice, three times, many times, have, has, been to.
음,
총 몇 개인지 모르겠고 일단 외우세요. <laughs> 그 다음에 계속에 쓰이는 부사 뭐 있어요? 계속에 쓰이는 부사?
For, since, long, how. 아, how long.
How long? For, since, how long. 그죠?
네.
오케이. 그래서 이거는 어, 과거에 한 일을 뭐뭐 동안 또는 뭐뭐 이후로 또 얼마나 오래 계속 해왔는지를 묻는 표현이에요. 결과 표현은 뭐가 있어? 대표적으로 요거는 두 개를 외워두면 시험 문제에 자주 등장한다. 그냥 두 개는 외우자. Has gone to 가버린 결과 지금 여기 없다. 뜻도 외워야 돼요. Have has lost는 뭐예요? 잃어버린 결과 지금 없다 라는 뜻이에요.
지금 없다.
그런데 이제 수능에 시험에 잘 나왔던 내용들, 고등학교 이런 때 시험에 잘 나오는 게 뭐냐면 현재 완료는 명백한 과거 시제나 when과는 함께 쓸 수가 없어요. 왜 그럴까요?
모르겠어요.
<laughs> 네.
자, 어, 연필 하나 필요해서 잠깐 이쪽으로 와보세요. 현재 완료는 봐봐요. 어딨지? 어, 여기 현재 완료는 과거에 어느 시작한 게 지금까지 이렇게 계속되는 걸 말해요. 과거, 과거에 시작한 일을 지금 딱 끝냈다. 끝냈다. 또는 과거에 시작한 일을 지금도 여전히 계속 하고 있다. 계속 뭐뭐 하고 있다. 또는 과거에 몇 번 해봤다. 몇 번 해봤다. 또는 과거에 그가 가버려서 지금도 여전히 없다. 이렇게 뭔가 연결된 시제예요, 현재 완료는. 그런데 과거 시제는 뭐야? 과거 시제는 이쪽으로 내려가서 보면 과거는 딱 점으로 표현되는 시제야. 현재가 있으면 과거. 그럼 현재랑 과거는 연결이 된 거야, 안 된 거야? 안 된 거야. 과거 시제는 현재 완료 형태랑은 어울리지 않는다 이거죠. 또는 when도 점시제죠. when. 너 언제 뭐 했니? 언제 뭐 할 거니? 이렇게 점시제는 현재와 연결이 안 됐기 때문에 현재 완료랑 함께 쓸 수가 없는 거야. 현재 완료의 개념 자체가 과거 어느 시점부터 현재까지 뭔가 관련이 있는 시제다. 이런 게 현재 완료인데 과, 과거 시제는 과거 딱 점시제, when도 점시제다. 현재랑 전혀 무관하기 때문에 현재 완료랑 과거 또 when은 함께 쓸 수 없다라는 거죠. 이해가요? 왜? 얘는 점이니까. 오케이?
네.
그래서 외워볼게요. 현재 완료는 명백한 과거 when과 함께 쓸 수 없다. 이해됐어요?
네.
오케이. 아래 거 예문 일 번 한번 읽어볼까요?
Uh, when have you lost the Jeju Island?
일 번 읽으라고 그랬는데 일 번.
네.
갑자기 너가 When have you lost? 아,
아, when have you been to Jeju Island?
제주 Island. When have you been to Jeju Island? 너는 제주도에 언제 가봤냐? 근데 have been이 현재 완료잖아요.
네.
근데 when과 함께 썼어요. 맞아요? 틀려요?
어, 틀려요.
틀려요. 그럼 이거 그냥 엑스표 하시면 되고요.
네.
엑스표 할 필요는 없어요. 책에 낙서는 안 할게요.
<laughs> 하라고 했잖아요.
아, 머릿속으로 하시라는 거죠. 자, 이 번에 읽어봐요.
네. He has lost his bag yesterday.
그쵸. 자, 현재 완료 has lost라는 표현이 쓰였는데 갑자기 yesterday라는 과거가 나왔어. 돼요, 안 돼요? 과거와 현재 완료는
안 될 것 같은데요.
함께 쓸 수 없으니까 안 되죠, 당연히.
음.
맞았어요. 그럼 머릿속으로 엑스표 하면 돼요.
음.
낙서는 안 하고요. 자, 삼 번 읽어봐요.
She has never eaten a dish last year.
그렇죠. 어, 얘도 현재 완료인데 last year랑 같이 쓰였어요. last year는 과거잖아요. 그죠?
네, 안 돼요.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자, 사 번 읽어볼까?
I have e- ha I have ever been to France last month.
음, 어, last month는 뭐야? 장, 지난달이라는 과거잖아. 그지?
네,
과거랑 현재 완료 have been 시제가 같이 쓰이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안 된다. 자, 오 번 해볼게요.
Tom has often read a book three years ago.
네, 자, ago는 뭐야? ago. 삼 년 전에 과거 시제죠.
네.
과거 시제랑 has read라는 현재 완료가 함께 쓸 수 없다.
없어요.
자, 이거 다 중학교, 고등학교 시험 문제에서 틀린 것을 고르시오에 주로 답으로 나왔던 애들이에요.
음.
아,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그 예문으로 실어놨고요. 자, 이제 십삼 번을 뒤에 찾아서 현재 완료의 시험을 한번 봅시다. 뒤쪽으로 가면 똑같은 게 있고요. 십삼 번 있어요. 십삼 번. 조금 내가 찾아줄게요. 여기 내가 만들어가지고 어느 정도 페이지인지 알고도 탁 폈는데 탁 나왔어. 와, 대박. 자, <laughs> 자, 해볼게요. 현재 완료는 빈칸 넣기 하면 돼요. 외워볼까요? 현재 완료는, 아니, 쓰지 않아요. 말로 하는 거예요. 말로.
현재 완료는
그 책에다 낙서하지 않아요. 네.
현재 완료는
어. 과거부터 현재까지 관련 있는 시제이다.
뭐지?
맞아요?
네.
네, 현재 완료 형태 한번 해볼까요?
현재 형태는 have, has, P P.
어, 현재 완료 형태는 뭐예요? have, has, pp. 부정문은 뭐예요?
Haven't, hasn't, P P.
hasn't, pp. 잘했어요. 의문문은 have, has, 주어, pp.
has, 주어, P P.
yes 주어, have, has, no 주어, haven't, hasn't죠?
P P.
현재 완료의 네 가지 용법이 있어요. 완료에 쓰이는 부사 네 개. 친절하게 써놨네. 아, 이, 어.
Yet, already. 아.
아, 요거는 우리가 한번 외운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아요. 구구단 같은 거라. 그래서 요거는 용법은 다음 시간에 외우면서 하고요. 요거 현재 완료는 아빠 나오셨네요. <laughs> 현재 완료는 자, 요거 빈칸 넣기 해주세요. 이거 마무리하게. 현재 완료는 말로 읽으라고요. 현재 완료는 명백한 과거 when과 함께 쓸 수 없다.
현재 완료는 when과 함께 쓸 수 없다.
다시 현재 완료는 과거 when과 함께 쓸 수 없다.
명백한 과거 when과 함께 쓸 수 없다.
와, 너무 잘했어요. 박수, 박수 쳐주세요. <laughs> 오늘 수업 이걸로 마무리할게요. 팔 분 구 초, 십 초 촬영하고 있습니다. 엄청 잘했어요. 다음에 외워서 말로 시험 볼게요. 오케이? 지금 외우세요.